9절의 말씀에서 보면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자, 그리고 28절 이어서 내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자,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선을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요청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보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근데 우리 첫 구절에 읽은 말씀에 보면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많이 있어서 나누어 주는 것이라기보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도움을 받아야 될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베푸는 것을 내가 주저하거나 아끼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 하겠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즉시 지금 바로 선을 베풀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29절에서 말씀해 보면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우리들의 이웃과의 삶이 어떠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내 이웃이 평안히 살거든 그에 대해서 어떤 모함을 하거나 이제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해하려고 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이웃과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근데 지혜를 따르는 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이웃과의 삶 속에서도 화평을 이루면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0절 말씀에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흠을 잡거나 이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약점이라든가 이런 것을 비난 삼아서 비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를 따르는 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삶의 모습이었는가? 우리의 이웃들을 향해서 항상 우리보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선을 베푸는 것을 주저하지 말며 바로 그러한 것을 선을 행할 줄 알고, 그리고 이웃과의 삶 속에서 늘 화평을 이루면서 화목한 가운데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31절에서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리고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32절에서 대저 패역한 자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나니. 자, 우리가 왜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아야 되냐?
그리고 그런 악한 사람들, 교만에 찬 그런 사람들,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 없이 자기의 의를 내세우며 자기의 주장으로만, 자기의 교만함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비록 잘 된다 할지라도 그러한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32절에서 답을 주고 있어요. 대저 패역한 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을, 패역한 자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비록 그들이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러나 정직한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자, 우리 시편 25편 14절의 말씀을 한 군데 찾아가 보겠습니다. 시편 25편 14절 말씀에 보면, 시편 25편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말씀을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시편 25편 14절 말씀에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지혜를 추구하며 지혜를 가지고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는 자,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친밀함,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속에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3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악인의 집에는 하나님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그러나 반대로 의인의 집에는 무엇이 있다라는 거예요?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참고 관련 말씀을 잠언 14장 1절을 보게 되면, 잠언 14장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죠. 잠언 14장 11절에 보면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반대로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서 악한 자의 그 길은, 악한 자의 그런 집은 어떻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마침내는 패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계속해서 우리가 읽은 그 말씀에 보면, 자, 그리고 34절에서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대요? 하나님께서 비웃으시며. 그러니까 거만한 자, 교만한 자, 그러한 자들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좋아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나니, 겸손한 자는 바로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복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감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내가 내 마음대로 했다가 넘어져서 실패하고 뉘우쳐서 회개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러한 자의 삶을 겸손한 자라고 불리우기보다는 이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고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을 가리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는 무엇을 베푸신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35절 말씀에서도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그러나 반대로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미련한 자의 우둔함은 무엇이 된다라는 거예요. 수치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미련하게 어리석게 삶을 살아가는 자, 지혜 없이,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그 친밀한 교제 없이 멀리 떨어진 채 삶을 살아가는 자의 삶은 무엇이 된다라는 거예요. 수치스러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지혜에 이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나의 삶, 그러니까 지혜로 이끌림을 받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자들의 삶이 지혜로운 자요, 또 겸손한 자가 되는 것이며, 그리고 또 의인이 되어지는 것이며, 그리고 정직한 자가 되어지는 것이며, 그리고 마땅히 이웃들에게 어려움을 받아야 될 그런 삶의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주저하지 않고 기꺼이 선을 베풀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한 삶이 바로 지혜의 이끌림을 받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